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문제 변화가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인데요. 모든 변화가 궁금하신 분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밀고 들어가고 붙이는 수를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지만 백이 호구 치면서 지키는 게 좋고요. 자, 끊어갈 때 다시 한번 집 모양을 내면서 두게 된다면 패가 나게 되겠죠. 패는 실패입니다. 자, 이 문제 첫 수 먼저 붙여가는 수가 좋은데요. 백이 늘어준다면 이곳을 다시 한번 붙여가면서 백도를 네, 잡을 수가 있겠죠. 네, 오궁도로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이 백이 가장 까다로운 버팀은 이곳을 붙여왔을 때 다시 한번 한 칸 뛰는 수가 까다로운 버팀인데요. 흑이 가만히 넘어가자고 하는 수는 네, 이곳이 맛보기가 되면서 양쪽을 끊어 잡는 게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살아갈 수가 있겠죠. 실패입니다. 자, 이 장면에서 흑도 아주 절묘한 묘수가 있는데 바로 일선을 한 번 더 붙이는 수가 좋아요. 백이 붙여온 수를 잡는다면은 넘어가고요. 때릴 때 이으면서 오히려 이번에는 흑이 맛보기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면 백도 네, 가만히 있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있는 수는 붙여둔 돌을 가만히 일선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